안녕하세요, 강맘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만드는 잔치국수를 끓여보겠습니다. 재료는 양파, 대파, 애호박, 당근, 다시팩, 다진 마늘, 계란, 간장, 맛간장, 소금, 김치, 참기름, 깨소금, 김이 있으면 됩니다. 먼저 육수에 넣을 양파와 대파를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고명으로 올라갈 양파, 애호박, 당근을 필요한 만큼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나중에 볶아서 국수에 고명으로 올릴 거니까 취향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주고 마늘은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지단으로 올릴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거품이 나지 않게 숟가락으로 막을 끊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지단을 붙일 때 기포가 생기지 않아서 이쁘게 나옵니다. 지단은 보기 좋으라고 올리는 거니까 귀찮으면 생략하고 그냥 국물에 풀어 넣어도 됩니다. 김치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익은 김치를 쓰면 맛이 더 좋습니다. 김치에 참기름을 살짝 넣고 깨소금을 뿌린 다음 잘 버무려주세요. 이제 육수를 끓일 건데요. 저는 3인분을 만들 거라서 물 1.5리터에 멸치 다시팩을 넣고 아까 큼직하게 썰어 놓은 양파와 대파를 넣고 15분 동안 끓였어요. 육수가 끓일 동안 고명들을 준비해 줄게요. 먼저 지단을 붙일 건데요. 팬에 기름을 둘러서 발라준 다음 가장 약한 불에 올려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팬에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채 썰어뒀던 양파, 애호박, 당근을 볶아주세요. 당근까지 충분히 익으면 따로 담아서 준비해 주시고 면 삶은 물을 올려주세요.
그동안 육수가 다 끓여졌으면 내용물을 다 건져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간장 1스푼, 맛간장 1스푼, 소금 1스푼, 다진 마늘, 그리고 파를 넣고 잠깐 끓이면 육수는 완성입니다. 올려놨던 물이 끓으면 소면을 넣고 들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 물이 다시 끓어오를 때 찬물을 조금씩 넣어주면 면발이 쫄깃쫄깃하게 삶아질 거예요. 다 삶은 면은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준비해주세요. 그릇에 면을 담고 고명들을 올리고 썰어서 무쳐놨던 김치도 올려주시고요. 김도 있으면 조금 올려주세요. 그리고 준비한 육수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뜨끈뜨끈한 잔치국수 만들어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빠빠짠! 빠빠짠!